엑셀 영상 보고 하는 거 말고 응용도 할 수 있게 핵심만 알려드릴게요.
이렇게 저렇게.
밥 먹고 해.
엑셀에서 이렇게 날짜가 다섯 자리 숫자로 나와 당황하신 적 있죠? 이건 엑셀에서 각 자릿수가 한글로 인식되어 나타나는 현상이에요. 이럴 땐 이 날짜가 적혀있는 셀의 서식을 날짜로 바꿔주면 문제없어요. 그런데 날짜 중에 월만 추출해야 하는 상황이 꼭 생기더라고요. 그땐 미드 함수도 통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때 쓸 수 있는 MONTH 함수를 알려드릴게요. 함수 입력은 MONTH, 그리고 데이터만 입력해주시면 돼요. 이제 아래로 쭉 그어주면 완성. 셀 서식이 일반으로 되어 있는 데이터도 해볼까요? 똑같이 MONTH 함수, 데이터. 여기서 꿀팁 투척. 모서리에 십자 모양 나오면 컨트롤, 시프트, 더블 클릭 하면 맨 마지막 셀까지 자동으로 채워져요.
밥 먹고 하라고.